연장 동점 오른쪽 화살표 중심타선까지 만났는데 155km 정면 승부. 원할 루키는 성장했다. 베테랑 투수조차 어려울 상황을 극복했다. 신인 정우주, 19는 다시 한번 발전을 이뤘다. 정우주는 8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원정경기 5에서 5동점인 10회 말 마운드에 올라 1이닝 무안타원 볼넷 1탈3진 무실점으로 막았다. 한화는 이날 1회 초 노시환의 3점 홈런으로 초반 기세를 잡았으나 부족한 수비와 투수진 흔들림 등이 겹쳐 5에서 5동점으로 연장전에 돌입했다. 9회 말 등판한 마무리 투수 김서현의 투구 개수가 단 10개였기에 10회 말도 그가 나올 것 같았지만 한화는 신인 정우주를 선택했다. 2025년 신인 드래프트 1라운드 전체 2순위로 한화에 합류한 정우주는 고교 시절부터 150km 중반대 강속구로 최고급 투수라는 평가를 받았다. 전체 1순위는 정현우, 키움가 차지했고 정우주는 두 번째로 지명되어 한화 유니폼을 입게 됐다. 스프링 캠프와 시범경기에서 정우주는 일찍이 구질력을 인정받았다. 특히 시범경기 3경기에선 2와 3분의 1이닝 무실점으로 1군 진입 가능성을 보여줬다. 시즌 첫 등판이었던 지난달 30일 KT전에서 1이닝 무실점으로 성공적 데뷔를 한 정우주는 이날 경기 전까지 총 6경기 등판으로 경험을 쌓았다. 3실점하며 흔들린 적도 있었으나 꾸준히 삼진을 잡아내며 확실히 타자를 제압하는 모습도 보여줬다. 연장 10회 말 두산 타수는 3번부터 시작됐다. 3번 타자 양의지는 김기연으로 교체됐지만 4번 양석환, 5번 강승호는 그대로였다. 양석환과 강승호는 물론 김기연도 장타력 있는 타자들이다. 실수로 한 개만 잘못 던져도 끝내기 홈런을 맞을 수 있었다. 장타 역시 경계해야 했다. 신인으로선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순간 정우주의 배포가 빛났다. 첫 타자 김기연과 승부에서 연속 직구 3개로 3구 3진을 이끌어냈다. 양석환과의 승부도 과감했다. 첫 구 슬라이더가 바깥으로 빗나갔지만 이후 직구 3개를 정확히 꽂았다. 결국 양석환은 2루수 땅볼로 물러났다. 강승호와의 승부에선 연속 볼 3개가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 불리한 카운트가 됐다. 하지만 계속 직구 승부로 경기를 풀어나갔고 6구째에는 155km 직구를 던지기도 했다. 강승호의 집중된 커팅에 결국 볼넷이 됐다. 그러나 다음 타자 김재환을 상대로도 직구 5개를 던져 포수 플라이 아웃으로 10회 말을 막아냈다.
투수진 막내가 만든 또 하나의 기회. 그러나 한화 타선은 연장 11회 초 찬스를 살리지 못했다. 최지강 투수를 상대로 심우준, 황영묵, 플로리얼이 삼진과 범타로 물러났다. 결과는 냉정했다. 연장 11회 말 등판한 이상규가 안타와 번트, 볼넷 등으로 2-4말루 위기에 몰렸고 김기연의 끝내기 안타로 경기를 내줬다. 한화로서는 아픈 2연패. 그러나 정우주에겐 연장 10회 말 긴장감 넘치는 승부가 또 하나의 성장 무대로 남게 됐다. 정우주의 고교 시절 활약은 2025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드래프트 당일 전체 1순위로는 키움 히어로즈가 투수 정현우를 지명했고 이어 한화 이글스가 전체 2순위로 정우주를 지명했습니다. 입단 당시 한화는 선발 로테이션 강화를 위해 젊은 투수 영입에 집중하고 있었고 정우주는 그 계획의 핵심 자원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입단 후 계약금 5억 원과 연봉 8천만 원에 계약한 정우주는 한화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선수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입단식에서 그는 한화의 우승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다 며 포부를 밝혔고 팬들은 그의 성장을 기대하며 큰 환영을 보냈습니다. 정우주는 프로 데뷔 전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를 통해 프로 무대 적응을 준비했습니다. 2025년 초 미국 애리조나에서 진행된 스프링 캠프에서 베테랑 선수들과 함께 훈련하며 투구 기술과 전략을 배웠습니다. 특히 구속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변화구를 개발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는 3경기에 등판해 2와 3분의 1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프로 타자들을 상대로도 위축되지 않는 과감한 투구와 자신감 있는 마운드 매너는 코칭 스태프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시범 경기 당시 그의 최고 구속은 157km였으며 슬라이더와 커브 등 변화구의 완성도도 상당한 수준이었습니다. 정우주는 2025년 3월 30일 KT 위즈와의 경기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8회의 구원 등판에 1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호투하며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데뷔전에서 그는 최고 구속 156km 직구와 함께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선보이며 두 명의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이후 정우주는 불펜 투수로 꾸준히 기회를 얻으며 실전 경험을 쌓았습니다. 초반에는 큰 경기 부담이 없는 상황에서 등판 기회를 얻었지만 점차 중요한 국면에서도 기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4월 8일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는 5에서 5동점이던 연장 10회 말에 등판해 중심 타선을 상대로 1이닝을 무실점으로 틀어막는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우주의 가장 큰 무기는 단연 150km 중후반대의 강속구입니다. 최고 구속 157km를 자랑하는 그의 직구는 빠른 속도뿐만 아니라 무브먼트도 뛰어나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키 188cm, 체중 92kg의 탄탄한 체격에서 나오는 힘과 폭발력이 그의 강속구의 원천입니다.
변화구로는 슬라이더와 커브를 주로 구사하며 최근에는 체인지업 개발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140km 초반대의 슬라이더는 직구와의 속도 차이가 크지 않아 타자들이 구분하기 어렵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프로 경력이 짧아 변화구의 일관성과 제구력은 개선의 여지가 있습니다. 정우주의 또 다른 강점은 마운드에서의 정신력과 배짱입니다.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부담스러운 상황에서도 위축되지 않고 자신의 강점인 직구로 정면 승부하는 모습은 베테랑 투수들도 쉽게 보여주기 어려운 장면입니다. 특히 연장전이나 만루 상황과 같은 고비에서도 동요하지 않는 침착함은 그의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정우주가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로는 제구력 향상과 변화구 개발이 꼽힙니다. 현재는 강속구를 바탕으로 한 압도적인 피칭으로 성과를 내고 있지만 프로 무대에서 장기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보다 정교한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가 필요합니다. 또한 체력 관리와 부상 예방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아직 19세의 어린 나이인 만큼 무리한 등판과 투구수 증가는 부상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한화구단에서도 이 점을 고려해 정우주의 등판 일정과 투구수를 신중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선발 투수로의 성장 가능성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불펜 투수로 활약하고 있지만 체력과 경험이 쌓이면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화구단에서도 장기적으로는 그를 선발 투수로 육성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위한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베테랑 투수들은 정우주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며 적극적인 조언과 지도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는 김범수 선수는 정우주는 타고난 재능을 가진 선수로 구위와 힘은 이미 최상급이라며 경험이 쌓이면 한국을 대표하는 투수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마무리 투수 김서현도 연장전 같은 부담스러운 상황에서도 직구를 과감하게 던지는 배짱이 인상적이라며 그런 정신력은 타고나는 것이라고 칭찬했습니다. 두 선수는 정우주에게 제구력 향상과 몸 관리 방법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한화의 투수 코치진도 정우주의 잠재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변화구 개발과 투구 메커니즘 개선에 집중하고 있으며 정우주도 적극적으로 코치진의 지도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